동료가 이 수트를 입고 OKG 빠진 것처럼 보인다고 했어요.
너와 난 never ending story.
정말 품격 있어 보이고 드라마의 여주인공 같다고 했답니다.
부를게 이 멜로디, 이 노래 들어줘.
쇼핑할 때도 몇몇 사람들이 이 수트의 구매 링크를 물어봤어요.
손 놓지 말아줘.
이 수트는 코디하기 정말 예쁘고 입으면 패셔너블하고 우아한 지적인 누나가 되는 느낌이에요.
You and I happy ending. 들려줘 네 멜로디, 이 노래 영원히.
슬림핏 디자인으로 허리에 군살을 가려주고 스커트나 바지와도 멋지게 어울려요. 적당한 길이감으로 키가 커 보여요. 소재는 피부에 밀착되고 통기성이 좋아 주름이 잘 가지 않아서 다림질이 필요 없어요. 저는 프로모션 기간에 세 가지 색상을 샀는데 출근할 때도 데이트할 때도 입을 수 있어요.
어젯밤 잠들기 전 따뜻한 온기와 너와 나눈 이야기들이 내 곁을 맴돌아.
오늘도 업체가 반가 프로모션을 하고 있어서 두 벌 사서 번갈아 입을 수 있어요. 얼른 가서 보세요.
Like we were never end. 우리 노래가 영원히 끝나지 않았으면. 어둠을 헤맬 때도 이 세상이 너를 아프게 한대도 내가 곁에 있을게. 따스한 햇살처럼 우리 서로를 비춰줬으면 해. 너와 난 never ending story. 부를게 이 멜로디, 이 노래 들어줘. 손 놓지 말아줘. You and I happy ending. 들려줘 네 멜로디, 이 노래 영원히. 어쩌면 당연할지도. 모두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헤어짐을 반복해. 내가 이상한 걸까? 우린 서로의 마지막 같은데. 너와 난 never ending story. 부를게 이 멜로디, 이 노래 들어줘. 손 놓지 말아줘. You.